기존의 휠이고 이거 너무 작아서, 너무 작고 이게 좀 버튼 누르기가 불편해가지고 컴퓨터하고, 이게 컴퓨터인데 이게 휠 들어가는 거 이거를 끼워 넣고, 그 다음에 그 기존 로지텍 나사로 조인 겁니다. 이게 좀 로지텍 나사가 이런 일 가지고 있으면 어떻냐, 일단 paddle shift 이 버튼으로 하는데 이게 좀 불편하잖아요. 그래서 paddle shift로 바꿨고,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뭐 retarder, 여기 retarder로 설정해두고, 여기는 이전고, 음악 들을 때 이전고, 그 다음에 이제 에어온, 와이퍼, 다음 곡 이렇게 설정을 해놓고 다닌 건데, 이게 이렇게 끼웠을 때 반대로죠? 이렇게 끼웠을 때 이게 좀 paddle shift가 좀 약간 이게 이렇게 있다가 paddle shift가 부딪힐 때가 있었어요. 그래가지고 이건 좀 불편해가지고 이거 빼버리고 이렇게, 근데 이렇게 놓고 이렇게 쭉 운전할 수 있으니까 단점보다는 장점이 많습니다. 이게 처음 보는 기어일 거예요. 6단, 1단, 2단, 3단, 4단 이렇게 썼었는데 이거는 팔 예정이고, 이게 16단짜리 기어예요. 이게 뭔 소리냐, 그런데 뭔 소리라는 거냐, 자 보여드릴게요. 이게 버튼이 있어요. 로우와 하이를 할 수 있는 버튼과, 이게 1, 2, 3, 4라고 했죠. 5, 6, 7, 8을 넘어가려면 올려주면 됩니다. 쉽죠? 이거를 들어오게 되면 여기서 한번 추가해주시면 게임패드로 있거든요. 이게 게임패드로 되거든요. 게임패드로 들어와서 그 다음에 또 이거는 상관을 만지시지 않아도 되고, 이거 ZF 16단이고 이거를 만져주시면 돼요.
이거를 만져주시면 끝난 겁니다. 편하죠? 어우, 편하니까 좋네요. 이게 좀 약간 뭐라 해야 되냐, 이거 하고 나서 여기서 shift 레이아웃이 있거든요. Shift layout, range splitter, range splitter, 스카니아 12단, 12단, 볼보 12단, 볼보 14단, ZF 12단이 있는데 ZF 16단에서요. 얘는 16단이라 가지고 스카니아 쓰시면 스카니아로 해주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버스 한번 물어볼게요. 버스. 아유, H. 1차선 개인주의야. 일단 고속도로 아우토반이 시작되었고요. 640km. 가볍게 밟아볼게요. 지금 무제한구간이니까. 근데 무제한구간인데 진짜 차 잘 나간다. 아니, 로우 아니고 하이예요. 8단 변속기, 8단 변속기라고 할 수 있는데 16단이에요. 실제로는 high low, high low, high low 그렇게 단수가 나눠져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좀 약간 뭐라고 생각하냐면 기어를 쪼갰다? 아, 보기에는 애매하기도 하고 같은 단수인데 이게 좀.
오른쪽 도로입니다. 이어서 오른쪽에 고속도로.